너 오늘 계속 집에 있냐?
어?
계속 집에 있어?
어.
아, 진짜?
왜, 너 나가게?
나 이제 곧 가야긴 하는데.
어, 갔다 와.
여보세요? 어. 아, 난 이제 좀만 있으면 출발이지 뭐. 너는? 왜? 아, 진짜? 야, 그럼 어떡하냐. 지금 애들 다 기다릴 텐데. 걔네는 먼저 나온다고 했어. 멀어가지고. 아니, 아니 그러면은 네가 뭐 아는 사람 한 명이라도 구하던가. 그래야 이 대이 자리가 맞지. 아니 아니 너가 빠지면은 그러면 여자애 둘밖에 없는데 어떡해.
뛰어가자.
나 혼잔데. 아, 그래도 사람 한 명 구해야지. 야, 이 대이 자리인데 내가 혼자 나와서 어떡하냐. 말이 안 되지. 아니, 난 지금 여기 둘기네 집인데. 그 있잖아, 쓰리콤 민호 민호. 어어어. 아이, 근데 아니 둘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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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걔가 그런 자리도 싫어할 거고. 어, 솔직히 나도 같이 가면 좋긴 한데 걔가 그런 자리를 별로 안 좋아해. 그냥 그러니까 남자들이랑 자리 있는 건 좋아하지. 어, 그런 자리는 여자 두 명 있으면 걔도 싫어. 아이, 그리고 솔직히 막말로 가서 우리가 축구를 하냐 뭘 하냐. 걔 또 유니폼 나갈 건데. 알잖아, 맨날 아스날 입고 어? 아, 기다려봐. 우선 전화 내가 내가 한번 기다려. 어, 끊어봐. 어.
야, 왜?
아니 저기 뭐 장난 아니야. 그냥.
어?
너 오늘 약속 없냐?
오늘 집에 있는다니까?
아예 집에 있어 오늘?
어. 아예 할 게 없어, 오늘.
아, 집에 쉬는 거야 쭉?
그러니까 오늘 할 게 없다니까? 너, 너 뭐, 뭔데? 뭔 일인데?
아니야 아니지, 괜찮아. 저 전화 줘. 어. 아니, 야, 니가 하, 나 미치겠다 진짜 진짜. 진짜 어떡.
아니, 그럼 돈이 얼마나 나오겠냐. 지금 먹기를 제가 얼마나 먹는데. 그냥 그 자리에서도 공깃밥 세 개를 때리는데 가면은 얼마나 나와. 그 돈 누가 다 충당하는데. 네가 충당할 거야? 네가 대신 내줄 거 아니잖아. 요즘 돈 없어서 힘들어 죽겠는데 쟤가 저렇게 많이 먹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라고. 그리고 여자애들도 싫어할걸? 아, 몰라. 그런 거 알았어. 너 밥 먹었, 밥 먹었냐?
아니 혹시나 해서 얘기하는데 문규야, 나는 여자 앞에서는 밥을 많이 먹는 스타일은 아니야.
아. 아?
아 지금 뭐 뭔 상황인데 얘기해봐.
뭐가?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, 너 밥 먹었냐고 물어본 거야.
아니 그러니까 그 나는 밥을 먹고 싶을 때 많이 먹지 여자 앞에서 먹지 않는다니까.
응. 아니, 그, 아니, 밥, 밥 안 먹었으면 지금 같이 먹으려고. 밥 먹었어?
아니 안 먹어. 여자 만나야 될 상황에서는 안 먹는다니까.
아니, 그러니까 지금 밥을 안 먹을 거라고?
가니까 좀 이따 저 만나서 먹을까 그럼?
잠깐만.
야 이 씨벌 야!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니 이 정도로 눈치를 줬으면 알아 먹어라!
어. 밥이 문제야 아니야, 지금. 배가 문제야, 배가. 그리고 얘가 또 알잖아. 그 애들 다 서울 애들인데 또 사투리 쓰면은 괜히 걔네가 싫어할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뭐 귀여워하는 애들도 있겠지, 사투리를. 근데 이제 둘기가 좀 사투리가 심하니까 그게 좀 그렇긴 하지. 아, 나, 나도 뭐 서울 사람 아니긴 한데 그나마 나도 사투리를 잘 쓰니까. 아, 그걸 공부를 어떻게 시키냐 임마. 지금 사투리가 고쳐진다고 고쳐지냐? 아, 그 너는 왜 갑자기 빵꾸를 내가지고 지금 아무도 못 가게. 아, 끊어 끊어.
야 이 씨벌 새끼야!
<laughs> 왜?
아, 아니 나를 왜 씨 배제하는 거야 도대체?
뭐를?
아니 나를 뭐 내가 뭐가 문제인데?
아, 뭐가 문제야, 뭐가.
아니 아씨 이 대이 잡혔 뭐 뭐 한 명 취소했어?
왜? 어?
한 명 취소했어?
뭔 소리 한 거야?
아 다 들었어 문규야. 지랄하지 마. 나한테 숨기지 마. 나 진짜 나는 한 개 얘기할게. 난 거짓말하는 사람 세상 제일 싫어해. 한 개만 물어볼게. 친구로서. 오늘 이 대이가 잡혔는데 지금 네 친구가 안 된다는 상황인 거예요?
그러니까 너 뭘 들은 건데?
아 갈까 그냥 돌리지 마 말을.
아니,
아 그니까 아 그니까 네가 걱정되는 부분이 뭔지는 알겠어. 나 술자리 가서 밥 존나 처먹는 거 사실이야.
어.
맞지? 사실 어 인정할게. 그러니까 배때지가 이만이 나왔겠지. 근데 이 부분을 좋아하는 여성분들이 분명히 있어요.
어.
또 너같이 많은 사람을 좋아하는 여자들도 있겠지만은 나처럼 음 그리고 오늘 네가 어 걱정이 된다면 아스날 옷은 입지 않을게.
어, 스타일이 다르니까. 어. 어. 뭐 아스날 무슨 소리야?
아이 저기 얘기 들었어요. 맨날 축구복 쳐입고 축구도 못하는 뚱돼지 새끼라고. 아, 이건 내가 조금 부풀렸는데 하여튼 그 얘기했잖아.
아, 어.
그 여자들이 싫어할 수 있어. 근데 이것도 쇼미더머니에서 래퍼들이 입는 힙합 패션이기는 해.
어. 어. 어.
근데 네가 싫다면 내가 그냥 내 일반적인 내 명품 라인들로 한번 세팅해볼게. 아니 진짜로.
어.
아니 너를 왜 나, 나를 고민하는, 나는 야 문규야 나 어디 가서 뭐 피해 끼치는 스타일 아닌 거 알지?
잠깐만.
아니 진짜로.
나 잠깐만, 잠깐만.
그냥 걔한테 쉬라고 해.
어. 아니 그 지금 보니까 다 뭐 걔가 가능은 한데 옆머리 새치가 새치가 너무 많이 지고 염색을 시킬 수가 없잖아.
아이 씨발 새끼야. 아니 새치 스타일링 씨발.
잠깐 끊어봐. 어?
아 새치는 이거 요즘에 마음고생 많이 해서 그런 거잖아.
뭘?
야 마음고생을 이만큼 했으니까 새치가 나는데 오늘 그 좋은 자리를 만나면 새치가 사르르 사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잖아요.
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은 너 사투리는?
아 사투리는 서울말 많이 고쳐지지 않았어요? 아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.
아니 그니까
근데 내가 최대한 나대지 않을게. 진짜 적당선에서만 할게.
그러면 사투리를 좋아하는 애들도 있을 수 있는 거니까.
그러니까 서울 사람들이 또 사투리 멋있게 하면 좋아하는.
그러면은 솔직히 한 번만 내가 진짜 미안한데 한 번만 옷 입어줄 수 있어?
아 오케이. 오늘 진짜 아스날로 안 입을게.
아 진짜 한 번 부탁할게.
아니 진짜로 아스날로 안 입으면 되잖아.
어. 어. 아니 근데 아스날로 입어도 되는데 너가 원하는 대로 한 번만 입어줘.
아 진짜 오늘 넌 진짜 큰일 났다 너. 아 그냥
<laughs> 자.
아니 문규야 들어봐.
어, 어.
우선은 여름에 이런 이거 솔직히 말할게. 비싸게 주고 산 거야. 겐조 스타일링 확실하지?
음.
그리고 네가 걱정할까 얘기할게. 돼지들 땀 냄새 날 수도 있, 있으니까 조말론 향수를 미리 챙겼어. 이거 너도 뿌리고 나도 뿌리고 향기롭게 다가가자 이 말이야.
아.
그리고 술값은 내가 낼 수 있는 부분이잖아 문규야. 내가 신나면 내가 내는 걸 수도 있고, 왜냐면 내가 또 안주도 많이 먹기는 하겠죠.
아.
어 그러니까 내가 그 부분에 있어서 내면 되는 거고, 스타일이나 뭐 이런 위트 감각 쪽에서는 네가 아예 걱정할 게 없어. 나 그래도 진짜 위트 있고 센스 있는 놈이니까 너가 알잖아.
오케이.
집안일 해대는 거 보면 알잖아 문규야. 깔끔하게 얘기를 하.
앉아 앉아 있어봐. 앉아 있어봐. 앉아 있어봐. 잠깐만 전화.
아니 친구 그냥 쉬라고 해. 뭘.
자, 전화 한번 할게.
아니 왜 고민을 하냐 문규야. 그냥 가는 거야. 아씨.
어. 아니 둘기가 뭐 옷을 입고 왔는데 이게 명품이라는데 씨, 사람이 명품이었지 이게 뭐 옷인지 씨, 거적대기인지는 모르겠네. 아씨. 알았어, 끊어봐.
야 이 개새. 야 그냥 대놓고 얘기를 해. 친구한테 얘기하지 말고.
뭐, 아 전화가 들렸어?
아니 이 새끼는 뭐 앞에서는 존나 착한 척하고 전화 가서 친구 싫어하는 게 그냥 나 간다니까.
이거 향수 좀 더 무료한 냄새. 아니 근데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하나만 부탁할게. 그럼 이 상태 알겠어 알겠다고 쳐. 아 근데 이게 디자인이 원래 여기가
아니 이거 스타일링이라니까.
아,
셔츠를 두 개 덧붙인 느낌이야. 이 패션 아예 모르는 새끼야.
아 이게 까진 게 아니야? 아 이게 뭐 이게 어디 거라고?
그래 이게 아니 스타일이라니까 문규야. 겐조.
겐조가 지금 이제 지
아니 그냥 있어봐. 다른 스타일로 바꿔올게. 아니 이 새끼는 뭐, 아 너도 그닥 그렇게 대단하지 않아.
아니 아니
뭘 지랄이야. 야 그냥 아방가르드하게 갈게 그럼. 어때? 이거 얼마 전에 동대문에서 사온 거야.
여기 서봐 서봐 사진 한번 찍어.
아니 진짜 아방가르드하게.
딱 서봐 사진 한번 찍어.
잠깐만.
기다려봐 앉아. 사진 한번 보내고 올게. 기다려. 아니 아니 아니.
아니 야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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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야 나도 나를 알아. 여자들한테 보내지는 마. 왜냐면 여자들은 내 인상만 봤을 때는 거절을 많이 해.
그럼 만약에 얘네가 진짜
아니 그냥 가서 그냥 위트 있게 턴다니까?
그게 아니라 서울말 쓰는 거를 좋아한대잖아. 그럼 서울말 하고
아니 서울만 가면은 정확하게 쓸 수 있어.
그럼 안녕하세요 그 반갑습니다 그 얘기 해줘.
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. 그냥 이거 하면 되잖아. 왜?
그러면은 저 미안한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번만 부탁.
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재밌는 술자리 한번 주선해 보고요. 그리고 <laughs> 제가 계산하겠습니다. 원래 이런 데는 남자가 내는 게 또 국룰이라고 알고 있어가지고.
오케이 한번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.
아니 근데 야 이거는 내가 지금 샤워를 안 했다니까 문규야.
아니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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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알았어 잠깐만.
아, 아, 저 새끼는 지도 그래 대단한 새끼도 아니면서 뭘 급을 따져. 야, 급 따질 거면 차라리 나 같은 찐빠를 들고 가는 게 네가 더 돋보여.
어 지영아. 아니 내가 방금 사진 보냈거든? 봐봐. 아니 오늘 같이 갈 친구 그거 한 명 바뀌어가지고. 아니 구글에서 폰 사진 아니야. 거지 아니야. 아니 기다려봐. 동영상 보낼게 봐봐.
야, 잘 안 나온 사진이라고 해.
탈북한 사람이 아니라니까.
아씨.
야 아니 조선 민주주의 아니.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
야, 그 여자의 얼굴 보내봐. 아니, 지는 뭐 얼마나 이쁜데?
알았어 가자. 가 가 가. 입어 입어.
아니, 지금 내 마음이 이 새끼야!
지금 우선 이 대이 등산하기로 했거든? 내가 네가 밥 많이 먹으면은 등산하면서 소화 안 될까봐 걱정돼가지고 등산하는데 그거 한 건데 등산 갈 거지? 따라와 가게.
야, 거짓말 하지 말고 여자 너 나 빼고 갈 거야?
아 진짜 이 대이 등산이라고 갈 거야? 거짓말이 아니야. 이건 진짜 등산이야.
여자야?
어.
등산?
음.
갔다 와.
등산은 아예 안 해요. 개새끼가 술자리면 간단게.
아, 등산이 내가 뭐?
그 아야 등산인데 옷을 왜 물어봤냐? 차라리 그럼 스포티한 걸로 입었지.
아니, 이거 편하게 입으라니까 네가 자꾸
차라리 축구복이 나은 거 아니야 새끼야.
등산하는데 축구복 하면 네 축구복 아끼는데 내가 그 찢어질까봐 그러지. 나무까지 걸려가지고.
아니 진짜 진짜 거짓말. 야 문규야 장난 아예 치지 말고 뭔데요?
등산이라니까?
진짜 산 타는 거?
어.
갔다 와 그러면. 아니 진짜 등산은 아니야.
안 가? 안 가?
그러니까 여자들이 있는데 등산이라는 거잖아.
이 대이 등산.
안 가, 안 가. 등산은 안 해, 안 해. 나 통풍 때문에 다리 아파. 아 진짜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
알겠어. 그럼 나 다른 애 한 명 구해가지고 이 대이 산 넘어 산 등산한다. 오케이.
끝나고는 갈 거지? 술 한잔 할 거면 가고. 아 문규야 진.
아니, 지금 산 넘어 산 한다고.
그러니까 등산이야 시방 산 넘어 산이야. 확실하게 얘기를 해. 둘 다 할 수 있는 부분이야?